아, 야! 야! 방 개방. 오딘의 숨겨진 방. 뭐야, 돈 좀 주라. 돈 좀 주라. 돈 좀. 뭔데요? 다 이겨요. 돈이다, 돈. 돈, 돈, 돈. Money, money, money. 야, 숨겨진 방 좋은 곳이네요. 어.
She actually did it.
A Valkyrie? But I thought they were just spirits.
She does not attack.
Does she even know we're here?
발키리랑 굳이 싸울 필요 없는 거야. 어우. 야, 임마, 내가 패링을 못할 것 같냐? 야, 안되겠다. 시작하자마자 싸우기에는 어, 시작하자마자 싸우기에는 좀 빡센데요? 시작하자마자 싸우기에는 좀 빡센데? 어, 씨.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 그냥 죽는 게 나아. 약한 편이에요? 와, 발키리들 세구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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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링. 패링 못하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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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자꾸 두 번 눌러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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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개 못해. 아, 아, 나 진짜 개 못한다. 어떡하지? 아까보다 더 못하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적응이 안 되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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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근데 왜 이렇게 command가 꼬이지? 아, 잠깐만. 오, 오, 회복만 할게. 아, 아, 이거를 패링 못해. 멍청아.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하지마, 하지마. 개 못해, 개 못해. 하지마, 때려쳐. 으, 개 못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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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치지 마. 포기하지 마. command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패링에만 집중하자, 패링에만. 아, 이거 너무 빨라. 잠깐만요. 작전상 후퇴해야겠다. 노란옷 나올 때 방패 들면 맞아요. 아, 노란옷 후에 올 때 맞으면 안 돼요? 올 때 하면 안 돼요? 작전상 후퇴예요. 작전상 후퇴. 작전이 뭔지 아세요? 그냥 도망친다. 아들이요? 좀 울어도 돼요. 이거를, 이거를? 야, 뭐, 뭐하냐? 잠깐만. 이거 끝났다. 음, 이해가요, 이해가요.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애초에 패링을 안 하면서 진, 진행해가지고. 가자. 아유. 어? 이거 맞아? 길다. 이거 왜 이렇게 기냐? 아, 두 번 눌러요. 왜 이렇게 두 번 누르냐? 한 번만 누르자, 제발. 와, 뭐야.
와, 진짜 개어렵다. 어, 너무 어렵다. 아, 개 못해 근데. <laughs> 아이씨. 아, 진짜 어렵다. 오늘 안에 깰까요? 자신이 없는데요. 머리에 공격과 방어, 너 뭐 할 거야? 어, 나는 모르겠는데. 어, 그럼 나도 모르는데. 이게, 이게 왔다 갔다 해요, 지금. 야, 나, 나, 나 뭐 했어? 이거 초반에 이렇게 맞, 쳐맞으니까. 야, 너무 맞딜하지 않았니? 아, 씨, 멍청아. 아이, 멍청아. 그냥 다 쳐맞으면서 공격하네. 세대 때리고 도망치고. 아, 다크소울처럼, 다크소울처럼. 아, 갓오브워에서 다크소울처럼 싸워야 된다니 이게 적응이 안 되네. 왜, 왜 갓오브워인데. 아니, 근데 회복, 회복약 먹을 시간은 주라. 인간적으로다가 너 인간 아니냐? 아, 진짜 개쎄네.
금융버프 패링 삼 회 성공 시험.
와, 패링 삼 회요. 패링 삼 회 진짜 집중합니다. 일단 아들부터 업그레이드해요. 아들부터 업그레이드해요. 아들이 주딜. 아니, 한 번만 눌러라 제발. 아, 옆으로 왜 못 구르냐. 더 못해. 옷미세 없습니다. 금융 버프요? 그런 거 없어요. 땅바닥이요? 수레보다 아늑해요. 아, 야 임마. 야, 야, 야. 나는 다크소울도 패링 안 했어.
이대로 클리어 가나 말이야.
갑니다. 갑니다. 클리어. 분노 쓸게요. 아, 분노 쓰느라. 어, 기분 좋아서. 어, 기분 좋아서. 잠깐만, 에론 동그라미 왜 안 돼? 부활해, 부활해. 야, 오천 원 주고 샀어, 이거. 오천 원 주고 샀어. 오천 원 주고. 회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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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차. 아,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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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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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야! 아, 미치겠다. 너무 근데 오바 쌌어요.
용감이 발할라로 떠나버렸네. 크크루야 크크.
발키리는 전사를 발할라로 데려가죠. 와, 이거 너무한데? 아, 왜 두 번 눌러 자꾸. 눌러 좀. 두 번 누르지 좀 마. 죽어. 이번 판 안 된다. 이번 판 안 돼요. 이번 판 안 돼요. 이번 판 죽어라. 패링 연습. 패링 연습, 패링 연습, 패링 연습.
누나 나 죽어.
아니, 저 죽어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구르지 않는 게 답이긴 하네요. 멍청하게 계속 굴러가지고 가드를 쓰고 가드 패링, 가드 패링. 아, 이거 아들레미우스 알아서 쓰면 안 되나 이거? 전기화살? 아, 이게 패링. 이게 패링. 아, 아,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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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 이게 패링. 이게 패링. 이게 패링. 이게 패링. 이게 이게 게임. 이게 게임이다. 야, 흥분하지 마. 너만 캐릭터만 흥분해. 내가 흥분하지 마. 캐릭터만 흥분해야 돼요. 아, 야, 멍청아. 달려. 따봉. 야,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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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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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임마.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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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야, 임마, 야, 야, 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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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얌마, 얌마, 야, 야, 얌마, 얌마. 어, 아, 으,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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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버튼이랑 헷갈렸어. 미안하다. 안 미안하다. 야, 야, 진짜. 또 못 깨! 또 못 깨! 또 못 깨! 안 해. 때려쳐, 때려쳐, 때려쳐. 안 해, 안 해. 안 해요. 아, 진짜 멘탈. 아, 아, 멍청아. 방어구랩 사예요. 그냥 제가 못하는 거예요. 하면 할만한 거 아니에요? 야! 야, 아이씨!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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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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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죽을 뻔했다! 야, 씨! 부활석 없어도 깬다, 임마. 어. 오, 야, 뭐야. 이트?
You have freed me from my corrupted form.
이패? 아.
The fate of the Valkyries rests on your shoulders.
아니, 그럼 덤비질 말던가. 어, 아, 육체에 가둬져 있는 거예요. 자기를 자유롭게 해줘서 고맙대요. 아, 근데, 와, 이게 제일 약한 거죠? 이야, 이야.